사모님 멋져요. 멋져버렸어, 우리 사모님. 멋져버렸어. 중간에 끼워야 돼. 아유, 그 집에도 사모님이 꽃이다. 그죠?
자, 우리 목사님하고 아유 가족들이 다 나오셨는데요.
사모님 중간에 끼워야 돼. 사모님 중간에.
저 친구는 누구? 늦둥이? 아, 관영이구나. 아, 친척입니다. 유전자는 좀 비슷.
요 가운데 계세요. 이쁘게.
그래, 가운데, 가운데. 아이고, 옷을 오늘 보니까 매콤해서 협찬 받고 오셨나봐요. 형사님 셨어요. 아, 보기 좋죠? 우리 목사님 교회를 위해서 늘 물심양면으로 열심히 하세요. 그렇죠? 우리 사모님도 말할 것도 없고 우리 두 아들 또 우리 조카 관영이까지 정말 교회에서 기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목사님 너무나 감사하고요. 사모님께 질문 한번 하겠습니다. 우리 목사님 참 열심히 하시는데 우리 사모님은 우리 수정교회에 대해서 뭐 바랄 점이 있습니까? 뭐 바라는 점.
화목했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죠. 화목이 제일 중요하죠. 보일러도 화목 이 보일러가 이 나무 화목 보일러가 잘 타요. 잘 타요. 뜨겁다고 한마디로 덥다고. 목사님은 뭐 내년 그 2020년도에 우리 교회에 또 바라는 점 있습니까? 예, 감사합니다. 시간이 없어서 바로 찬양 들어가겠습니다.
주의